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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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땀. <laughs> 땀. 아, 된다. 들리는데? 아! 아. 아. 개저음. <laughs> 개저음으로 했죠? 캐릭터 탄생했어. 좋아요. 제 캐릭터? 스페이스? 스페이스나 이거나 똑같은데. ES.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어, 아, 뭐야, 여기 아니야? 아! 아! 뭐야, 뭐 없어? 뭐야, 이거? 아, 아하! 아! 막혔어! 막혔어, 더 이상. 어떡해. 아, 막혔어요. 아. 아니야, 아니,
더럽게 노래 못 부르네. 성대마저 멍청해버리네 아이.
웃겨서 못하겠어. 올라가라! 나이스. 됐어. 됐어요. <laughs> 아, 뭐지? 아, 아, 부서져라! 이제 시작인가 봐? 이제 시작인가?
아! 아니네? 웬 동굴? 이거 약간 인사이드 같기도 하다. 말로 하는 인사이드? 방제요. 근데 이게 절대음감이랑 무슨 상관이지? 어? 잠시만, 내가 말할 때마다 캐릭터에서 입김이 나오는데? 저 소마 해보려고요. 뭐야? 그러면 이거 하면 설마 음치, 나, 마 똑같았죠? 칭찬받았어.
헐, 나 땅이 30번 시도한 걸 1번 내 깨버리네 디귿.
이거 뭐지? 아, 됐다. 너무 쉬운데? 너무 쉬운데요? 하시 하이. <laughs> 잠시만. 안 되나? 다시 해야겠다. 아니, 이거 어떡해. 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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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따, 따. 됐나? 다시 해야 되겠는데? 따, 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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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땀. 아, 짜증나네, 진짜. 따, 따,
상어야, 니 같으면 저걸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냐? 아이.
하, 아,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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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잠시 이게 되나? 아, 짜발. 되는데? 따. 아, 이거 설마 붙어서 해야 돼? 어떻게 하지? 땀, 땀, 땅, 따, 아, 풀렸어. 위히. 아. 되네? 노래로 할게요, 노래로. 북으로 해본다, 북으로. <clears throat> 에셴트로냐 데코리 북야 위히또 북살라 군베데 군야 짝짝꿍 위히또 북살라 군메케 뉴야 뉴야. 됐다. 안 돼? 설마? 도레미파 도레 레미파 솔라. 됐다. 도. <laughs> 아, 이거 개빡센데? 도레미파 솔라 시 <laughs> 도. 와, 뭐야, 여기 길 맞지? <laughs> 아이, 길 맞죠? 저 끝내. 조 끝내. 됐어. 뭐 어떻게 하라는 거지 이거? 다시 하나? 도레미파 솔라시 도. 아, 이거를 저걸 해야 저게 열리나 길이? 도, 도, 레, 미, 파, 솔, 시. 다 맞춰야 돼. 도, 레, 미, 파, 솔. 아, 맞췄어, 맞췄어. 맞췄긴 했다. 조금, 그, 쪼, 쪼, 그.
네. 아니, 어떻게 맞춰야 되지? 시, 시, 파, 시, 파, 솔, 레, 시, 파, 솔, 미, 솔. 시, 야, 진짜 안 되네. 시, 파, 솔, 솔. 딴, 따, 따. 최범님 팬가입 감사합니다. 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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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뼈. 따, 따, 따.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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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laughs> 아, 못하겠어. 첫음을 못 맞추겠어. 아, 진짜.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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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laughs> Good. 음을 어떻게 맞추지? 저건 뭐야? 저건 뭐야? <laughs> 뭐지? 도, 미, 파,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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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솔, 파. <laughs>
대한민국 음악계가 뒤집힐 만한 인재가 나타났다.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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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설마 저거 한 바퀴 유지해야 돼요? 도, 미, 미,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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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레미, 도레미, 파, 파, 파.
이거 마땅히 깼어요? <clears throat> 도레미 도레미 파 파 파 파 파 파 파 파 파.
상어녀 노래방 고정 컨텐츠 하면 대박일 듯 키읔키읔.
아니 왜 음이 저게 한 개가 유지가 안 되지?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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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파, 미, 도레미, 파, 소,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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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아, 개빡치네. 이걸 어떡해. 파, 파. 한음을 어떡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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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됐다. 됐어. 됐어. 됐어요. 했어요. 이게 내가 아 발음이 잘 안 돼. 제가 왜 맨날 했어. 했어. 이렇게 했던 게 했어. 했어가 잘 안 돼서 그랬었던 거예요. 허밍으로 하면 돼. 아, 아, 아. 저게 음이 뭐지?
드디어 음치학원에서 배운 실력이 나오나.
음이 뭐야, 저게? 음이 뭐야?
됐어. <laughs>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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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씨, 이거 내 목소리야? 극혐이네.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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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다다다다다 도, 도, 도. 아, 듣기 싫어. 아, 듣기 싫어. 써. 아, 듣기 싫어. 듣기 싫어. 파, 퍼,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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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따, 도, 도, 도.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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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듣기 싫어. <laughs> 듣기 싫어. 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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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덥. 아, 저 중간음이 안 되네. 떠,
저런 인재를 탈락시킨 슈스케피디님 좀 찾아가야겠다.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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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왜 보라색으로 되지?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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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이거 해야 되구나. 아, 보라색 해야 되구나. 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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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 되긴 했다. 썬더. 떠더 썬더. 떠.
도레 미 파 미 미 파 솔 라 시 라 <coughs> 시 도. <laughs> 도레미파 솔라시 썬더 따다 썬더 뼈 뼈 뼈 뼈 뼈 뼈 도.
피디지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키키윽 겁나 귀엽.
안 돼? 다다다다다다 땀. 아씨, 초급이 너무 낮다. 땀, 땀. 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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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땀. 땀. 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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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땀. 땀. 안 돼? 바나나, 바나나. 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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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땀. 어렵네. 레미 파 솔 라 도 도 다. 레미 파 솔 레 레미 파 솔. 어떻게 해야 되지?
몽실밍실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마마마마마마마마마 된 거 아니야? 살짝 다였는데?
상어가 멍바생이라 음정 컨트롤은 못해도 애는 착해요.
아, 진짜!
조라를 해라 조라를. 리타르단도 님 애드벌룬 9개 감사합니다.
묘묘묘묘묘 됐다.
땅호 귀여워.
Good! 묘묘묘묘묘. Good! 뭐야? 냐!
냐. 뭐야? 뭐 <laughs> 어떡하나 거지? 냐, 냐.
해리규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어떡하라는 거야?
상어야 재밌어 보인다. 내 귀도 피 흘리면서 재밌다고 난리다.
냐. 다시, 다시. 냐. 다시, 다시. 냐. 냐. 다시, 다시. 냐. 아, 그냥 시키는 대로 하면 되구나. 냐, 냐. 저거 아가 잘 안 돼요. 아가 잘 안 돼. 어 해야 돼. 냐, 냐. 이거 어떻게 가, 친구야? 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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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냐. 씨, 파괴돼버렸네, 길이. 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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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냐,
상어러블님 에드벌룬 9개 감사합니다.
냐, 냐. 왜 안 되지? 냐, 냐, 냐. <laughs> 다시 해봐. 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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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냐. 쉽네. 해봐. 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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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어? 냐, 니, 냐, 냐, 냐. 맞췄잖아!
수성95님 에드벌룬 9개 감사합니다.
맞췄어. 맞췄어. 길 열어줘.
열어줘.
아무거나 만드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열어줘. 오, 아, 아, 열어줘. <laughs> 아하, 뭐냐? 왜 안 돼? 점핑! 안 되네. <coughs> 다시 해봐라. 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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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냐. 어, 됐네? 허밍으로 할까요? <coughs> 아, 판정이 왜 정확했지? 신난 다리, 신난 다리, 신난 다리.
우유비니님 애드벌룬 9개 감사합니다.
끝났다리. <laughs> 끝났다리, 끝났다리. 나도 신나. 나도 신나, 나도 신나. 끝났어요. 응? 따따따, 딴딴딴. 야, 끝났어! Clear, clear. Clear, clear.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쉽네.
중국가시키나님 애드벌룬 9개 감사합니다.
아, 애드벌룬 감사합니다. 끝났어요? 아, 근데 목이 너무 아프다.